아, 여지 없죠. 예, 이 차로는 유도선이 없지만은 여기 일 차로 유도선 있는 거 보니까 블박차는 가상의 유도선은 잘 지키며 좌회전한 것 같고요. 예, 보험사에서 육 대 사다. 어이없어 거품 물고 디스코 팡팡 타버리니까 원래 좌회전 사고는 육 대 사다. 아이, 그 갸소리한 구데기 누군지 알면은 좌회전할 때 요격 한번 해보고 싶네. 아, 말로 안 되는 이들은 진짜 짱돌이 답인가 찍어볼라 그냥. 최종에 대인 없이 백 대 영으로 마무리했다고 합니다. 아니, 니 갈 길 좀 갑시다. 간단한 거 아닙니까? 아, 이것도 먹어라. 아, 왜 꼭지가 돌아버리셨을까? 내 뒤에 있다가 추월하는 것처럼 빠르게 달려갔다고 합니다. 이런 거 많고 마려운 운전자들은 내 앞차가 깜빡이 켰어도 마렵기 때문에 저렇게 들어옵니다. 차로 변경은 끝까지 사이드미러 룸미러까지 확인하는 습관은 기본이지 않을까. 이씨. 신호 대기를 아이, 뭐야 저 굴러온 돌은 발로 차벌라 그냥. 씨. 참이 운전대 잡고 포기라는 단어는 배추 모가지 딸 때나 하는 소리라는 거는 사이언스죠. 아유, 아이 진짜 그렇게 돌아갔어야지 이 구데기 새끼야. 신호 받고 오는 차들 앞범퍼에 싸대기 맞을까봐 포기했습니다. 운전대 잡고 남들 다 하는 것처럼 법규 지키며 평범하게 운전하는 게 가장 빨리 가고 안전한 운전입니다. 도전은 이세 만들 때나 하라고요. 씨.
이 안에 배신자가 있다. 이게 내 결론.
와, 이 무슨 맵버그인가. 저것도 순간 움찔하며 브레이크 밟는 거 보니까 알래스카 연어 직접 체험하는 줄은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이 개. <laughs> 저렇게 좌회전 포켓차로로 당당하게 갔다고 합니다. 운전이 돼지면 다시 동전 놓고 즐기는 오락실 아닙니다. 돼지면은 그걸로 끝 아닙니까? 씨. 아유, 두 건을 나눠서 신고해 놨으며 장난질은 네 자짝고나 하라고요. 씨. 아니 그냥 먹어라. 아, 이 차로 좌회전. 어떤 대갈통이야. 나와 이 턱으로 찍어버리라니까 그냥. 씨.
경숙병보!
뭐야 저거. 오지마 이 개새끼.
시부를 이게 뭔 일이래?
와, 씨부럴. 아이 진짜 돈 받고 나 담그러 온 건가. 술 처먹었냐 이 개새야. 이씨. 진짜 내 인생 여기서 끝인가 하고 짧은 시간 동안 과거 회상하며 거슬러 가다가 아빠 뱃속까지 갔다고 합니다. 이씨. 이 음주는 아니었으며 아이 씨부레 우회전이지 아몰랑 핸들 돌리다가 옆차로 직진차 때문에 이탈을 한 거며 사과받고 백 대 영으로 마무리는 했다고 합니다. 아이 그냥 저냥 살다가 자연사 좀 합시다. 이게 욕심이냐고요. 이씨. 아, 이것도 뭐.
늦은 밤 당근 거래 후에 집으로 가는 길. 아, 뭐야 이 맵버그 인가가 아니라 저런 미친.
싸늘하다.
그 와중에 뒤에 오리 새끼는 앞차 따라가다가 대가리 생각 금지로 달린 것 같습니다. 아이씨. 여기서 신호 받고 오던 차들이며 앞차는 눈깔이 아마존 부족 독침 맞은 거 아니라면 술 처 먹었다라고 밖에는 설명이 안 될 것 같고요. 역주행은 진짜 사람 잡아요. 씨. 아, 번호가 안 보였지만은 진돗개 하나 발령 추적해서 운전대 못 잡게 손모가지를 그냥 씨. 아이 그냥 뭐 추억 제조 구간 신호등 없는 교차로를.
경숙병보!
이야, 아, 이런 사고 많죠. 예, 상대 할머니가 내가 못 봤다 잘못 인정을 했지만은 보험사가 오더니 갑자기 블박차가 우측으로 붙어서 사고가 난 거며 내 잘못 아니다.
이 살아있네.
할머니 요강으로 탁구 치는 소리하고 있네. 광대뼈 탁구공 될 때까지 후려벌라 그냥. 결국 이 사고 소송 예정이라고 합니다. 신호등 없는 교차로도 케바케이며 이렇게 다 빠져나가는데 요격은 뒷방과 다를 게 없으며 백 대 영이 나오죠. 예. 제발 좀 운전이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좀 놔주시라니까요. 씨. 아이. 폭설 내린 내리막길 산길을. 뭐야 저거. 이야, 이씨.
Great job.
아이, 속도가 하우스가 마누라 잡으러 가는 길이냐 이 개자스가. 이씨. 커브에서 저 속도로에 얼마 안가 옆에 눈밭에 대가리 박고 반성하고 있었으면 동네 사람들 다 불러와서 손가락질 할 수 있는 레전드 영상이었겠지만은 시야에서 멀어질 때까지 잘 달려갔다고 합니다.
아쉬워라.
그건 못 봤지만은 아스팔트 지갑 폭설 그만. 산길 그것도 눈 내린 커브길에서 중심 추월. 너만 돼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참으라고 씨. 아, 이것도 뭐야 이게. 아이 뭡니까 저 바퀴 달린 비닐하우스는.
이 살아있네.
비닐을 뒷유리에 테이프로 고정을 하고 달리고 있었다고 합니다. 입 돌아가요 이씨. 뭐에 차 안에서 딸기 재배하는 거 아니라면 파손이 되었는데 이 정도로 레카 부르기가 부끄러워서 저 상태로 공업소로 가는 길이다라고 믿고 싶네요. 예. 과속 구간 단속 구간이었으며 고속도로 일 차로를 규정속도 지키며 야야 이때 클락션 한번 눌렀습니다.
와, 이 고속도로에 워터밤 열려버렸네. 커피 얼음을 선루프로 꼬시래 해버렸으며 바로 신고해 놨다고 합니다. 아니, 물론 도 보통 아니지만은 구간 단속이고 뭐고 일 차로 지속주행 자체가 불법이며 터널인데 그냥 이 차로 달리라니까요. 이씨. 아, 블박 차주님도 일부 원인 제공한 구데기 아니겠습니까? 이 상황 때문에 맞다이전하는 거 많이 업로드 되었으며 일 차로 과속하다가 돼지더니 금융치료하던지 지속주행할 거면 이 차로로 달립시다. 이씨.
영조!
사타구니 풍차 마냥 돌고 있나. 어디로 걸릴지 예측은 로또 번호 예측이 더 쉽겠다 이 구데기 새끼야. 아, 운전 그지같이 참 잘하네요. 예, 나눠서 세 건 신고 및 난폭으로도 신고해 놨다라고 하지만 난폭은 힘들고 십사만 원은 가능할 것 같지만 아, 저런 것들 뭔 사고 칠지 모르기 때문에 난폭으로 어깨뽕 눌러놔야 하지 않을까. 이건 내려갈게. 편도 일 차로이지만 도로가 조금 넓으면 우회전 대기를 뭐야? 야이씨.
나다.
아이, 사이즈 안 나올 것 같으면 그냥 포기하고 서버렸어야죠. 이씨. 사이드미러 파손이 있었으며 개인 합의로 현금 받고 마무리했다고 합니다. 이씨. 운전하시다 보면 아, 이 갈 수 있으려나 하고 뚝배기 피 날 때까지 긁을 정도의 고민이 될 때가 있어요. 예. 도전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얼마 안 걸리니까 참는 게 답이지 않을까. 씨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.